여러분, 여기는 쿤밍 기차역이에요. 기차역이 엄청 크네요. 쿤밍에서 따리로 넘어가려고 기차역에 왔습니다. 중국은 항상 대기하는 곳에 이렇게 안마 의자들이 있어요. 엄청 많죠? <laughs> 이건 저희 기차는 아닌데 침대 기차예요.
주반 십이.
힘세다 종이. 두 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. 도착하니까 코로나 검사하고 있어가지고 코로나 검사 받았어요. 코로나 환자가 막 나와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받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것도 그 택시 같은 거야?
어, 이것도 돈 받고 어디 데려다 주는 거지.
아. <laughs>
啊，这就是我了。
哦哦，好好，谢谢谢谢。
嗯，
今天不是人很多。
对。
이튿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아담하고 귀엽네요. 이렇게 항상 차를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는. 밖에는 돌담이 있어요. 이거는 옷장인가? 음, 옷장. 물인가 봐요. 귀여운 숙소입니다. 저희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요. 거리가 완전 다 옛날 거리예요. 옛날 중국.
어, 무슨 참피는 있다. 여기 뭐, 뭐 돌아가자. 이거 먹어. 한국 요리인데?
여기?
한국 요리라고 적혀 있는데.
<laughs> 숙소 근처로 돌아가고 있어요. 너무 배가 고파 지금. 카페. 여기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이십 분 기다려야 한대요. 군것질하면서 기다려볼까 싶습니다. 귀여운 시바 안녕.
아, 귀엽다. 엄청.
안녕.
잘생겼다.
<laughs> 니하오.
어,
꼽아 놓고 잘라야겠지?
알았어 해봐. 이걸로 해야 돼서 잘 잘리지 않나?
그런가?
나 찌르면 안 된다.
응. 항상 중국에서 주는 비닐장갑.
이게 햄버거에 피자에 리조또에. 응,
<laughs> 너무 배고파서 막 시켰나?
응.
근데 햄버거 맛있다. 먹길 잘한 것 같아.
맛있어?
응. 뭔가 이게 삼겹살 말이네. 아, 베이컨. 버섯 향이 진짜 진하다. 더울 수도 있겠다. 아니, 사자 아니야, 사자. 아! 잠깐만, 자기야.
죽어, 자기.
아니.
저 보라색 나무가 뭐지?
목량.
全起抬起，像我这种抬了吗？ <laughs> 拉，哎，就这种，放的时候放快一点，嗯。
응? 아, 빨리?
하나도 못 넣었지, 만약에.
응.
빨리 넣어.
어, 파란색.
아니, 반대로 싸서 그래.
알았어. <laughs> 잘 맞춘다.
잘 가잖아, 나는. 오, 좀 늘었다.
아이.
망고떡이다.
어디? 아니네. 무슨 맛이야?
이게 오렌지인 것 같아. 귤인가?
음.
귤이네, 귤. 치즈. 저리가 망, 망고 가오마? 저스 망고 가오마?
음.
어, 신세계에서는 이게 아니긴 할 듯?
신설견 나온 건 이거 아니야. 삼십, 삼십육. 谢谢.
不客气，慢走哈。
응.
응, 谢谢.
여러분, 여기 맥도날드예요.
근데 오, 되게 옛날식으로 다 이쁘다.
<laughs> 음. 맥도날드라니.
색이네.
나무도 이쁘고. 저거 저거 좋은데.
어, 저거 사고 싶다. <laughs> 아,
谢谢。
충전이 된다.
음.
먹으니까. 타면서 막 냄새도 계속 맡고 맞아.
음. 커피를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.
어, 엄청 좋아하는 게 느껴져.
어.
엄청 커요, 거리가. 끝도 없이 계속 골목골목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이만 보 걸을 듯. 아, 부용. <laughs> 뭐 가도 가도 끝도 없는데 가도 가도 예뻐.
어, 근데 이쁘다. 다 좀, 어.
<laughs> 어. 중국 옛날 건물식의 스타벅스예요. 예쁘네요. 여기는 무슨 가게인지 모르겠는데 꽃 장식이 엄청 되어 있네요. 알고 보니까 여기가 다 바예요, 바. 술집. 엄청 핫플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? 예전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왔는지 한국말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. 망고떡 찾았어요. 헤헤헤. 응! 먹어봐. 이거 뭐야, 잘못 샀어.
망고가 왜 이래?
망했어요.
어, 근데 피아노,
피아노를 저렇게 쳐주고. 좋네.
피아노 소리가 되게 좋다. 칵테일 만들어주나 봐.
음,
진짜 이쁘다.
음. 저녁 되니까 이런 평대들이 엄청 나와 있어요.
没有，
장사 완전 잘 돼요.
응. 多少钱？四十八。
그냥 이렇게 길에서 마시는 위스키. 해. 여기는 개들이 진짜 다 엄청 커요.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마시는 칵테일 어때?
很好，好喝。
<laughs> 저 소세지 중국 맛 나는 거 아니야?
몰라.
<laughs>
넣어달라고 하자. 맛있는 냄새 난다, 양념에서.
응. 약간 불고기?
어, 可以可以可以可以。
저녁 되니까 길거리에서 이렇게 술을 팔아요. 그래서 길에서 한번 마셔볼까 해요. 그냥 이런 노상. 나는 조금 도수 있는 거 먹을래. 여기가 저희 자리예요. <laughs> 분위기 있지 않나요?
내 중국에서 잘 먹잖아.
중국 음식? 어, 생각보다 잘 먹는 것 같아. 면 요리예요, 면 요리. 음, 괜찮다. 맛있네.
먹을만 하지 않아, 고수?
어. 응. 음, 고수도 처음에는 진짜 입에도 안 대려 했었는데.
나는 몇 년 동안 안 먹었어.
<laughs> 맛있다, 괜찮다. 열정적으로 흔들어주고 계십니다. 아, 기분 좋다, 자기.
음.
두 번째 술.
어, 근데 맛있다.
이거는 오렌지 맛이에요.
맛있지.
이거 홍차 맛도 나는데?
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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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하우츠. 아, 하오허. <laughs> 좋다, 길에서 이러고 앉아있으니까. <laughs> 응.
오, 되게 귀엽다 이거.
음.
어, 몰라 했어 나 이거. 건물 이쁘다.
음.